사람의 일을 이제 로봇이나 아니면 뭐 안드로이드나 이런 것들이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네.
에이아이가 갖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에이아이랑 저는 붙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난 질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어, 요즘엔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나 드라마들이 꽤 많이 제작되고 있는데요. 어, 당연히 인기 있는 소설을 영화로 만드니까 기본적으로 고정 팬들을 확보한다는 장점도 있지만 또 반대로 위험 요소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책으로 읽었을 때 독자들이 상상했던 얘기를 얼마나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작이 가진 세계를 제대로 잘 구현하면 찬사를 받지만 독자들이 상상했던 것과 너무 다르거나 또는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기대에 못 미치면 별로다라는 비난을 받게 되는데요. 그러고 보면 소설을 읽는다는 건 늘 똑같은 일상 속에서 우리의 상상력을 가장 많이 발휘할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소설을 만나고 또 그 속에서 자유롭게 상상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 지금부터 함께 하실까요? 엠비씨 아나운서국과 예스 이십사가 함께하는 이책아나. 안녕하세요. 엠비씨 아나운서이자 이책아나의 북자키 오승훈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그 상상하는 즐거움에 빠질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영화 슈퍼맨을 보고 나면은 제가 마치 슈퍼맨이 된 것처럼 하늘을 나는 상상도 해본 적이 있고요. 동화책을 읽고 나면 우리 집 강아지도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상상하면서 말을 걸어보기도 하고요. 언젠가부터 그런데 상상하는 즐거움을 뺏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상을 쓸데없는 생각이라고 치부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공부나 해. <laughs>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상상은 어쩌면 비생산적인 일로 취급받게 되고, 상상하는 시간 동안 열심히 일을 하는 게 오히려 우선이 돼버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들한테 잠깐이라도 상상할 수 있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소설이지 않을까요? 특히 소설 중에서도 에스에프 소설은 우리의 상상력을 무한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오늘은 언제나 따뜻한 인간미를 바탕으로 한 에스에프 소설로 사랑받고 있는 작가죠. 바로 천선란 작가의 새로운 소설집 노랜드와 함께하겠습니다. 예, 천선란 작가는 요즘 에스에프 작가들 사이에서 독자들이 사랑하는 대표 작가인데요. 어, 에스에프 작가들이 기본적으로 가진 기발한 상상력뿐만 아니라 인물들의 그 인간적인 심리 묘사를 섬세하게 표현하면서 그냥 재미있다가 아니라 뭔가 뭉클한 감정의 여운을 남겨주는 것이 천선란 작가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개의 파랑이라는 장편소설로 이천십구 년 한국과학문학상 장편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했고요. 또 작년에 나인이라는 장편을 발표한 다음에 이번에는 노랜드라는 새로운 소설집을 출간했습니다. 어, 이 노랜드는 지난 이 년 동안 천선란 작가가 청탁받아서 썼던 여러 소설을 모은 책인데요. 어, 이런 소설집의 재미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부담 없이 읽을 수 있고 또 다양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다는 거겠죠. 역시 이 책에도 열 편의 이야기들이 수록되어 있고요. 소설 하나하나마다 우리가 미처 상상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장편보다는 단편을 선호하는 쪽인 것 같아요. 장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야기를 이해하고 나서 몰입하는 건 굉장히 좋지만 인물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그 인물들을 하나하나 또 이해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서사가 좀 복잡하게 얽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단편 같은 경우에는 단편 하나하나마다 세계관을 다시 이해해야 되는 좀 단점은 있지만 그 인물 하나하나에 집중해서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또 이야기를 단순화시킨다든지 제 생각에서 나름대로 이해하고 거기에 대한 생각을 또 풀어내는 그런 것들이 좀 더 쉽지 않나 싶어서 저는 장편보다는 단편이 저한테는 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 책 제목을 왜 작가가 노랜드라고 지었을까? 어, 짐작을 해보면요. 이 책에 수록된 열 편의 단편 소설들은 제각기 다른 사건들과 다른 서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두 디스토피아적인 미래 지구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게 공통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문명이 초고도로 발전했지만 오히려 지구는 피폐해지고요. 어, 그 속에서 여전히 인간다움을 지키려고 애쓰는 주인공들이 이 천선란 작가의 소설에서 등장을 하는데요. 단순하게 흥미로운 사건 위주로 배열하는 에스에프 소설도 있지만 천선란 작가의 소설에는 언제나 그 인간다움에 대한 고민 그리고 성찰이 함께한다는 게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역시 이 노랜드에 수록된 열 편의 단편에도 그런 작가의 철학과 고민이 공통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 열 편의 이야기들은 모두 흥미로운 소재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인 흰 밤과 푸른 달, 여기서는 외계인의 침공을 막아내기 위해서 늑대 유전자를 인간한테 인위적으로 주입합니다. 그래서 진화된 전투대원을 길러내요. 외계인을 다 물리친 다음에는 이 진화된 전투대원을 오히려 사람들이 위협으로 느끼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보통 이 늑대 인간이 등장하는 이야기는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천선란 작가가 그리는 늑대 인간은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지구를 지키기 위한 영웅이 됐다가 또 다시 인간에 의해서 터부시되는 존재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서사가 다른 늑대 인간 스토리와는 확연히 결이 다르고요. 그렇게 늑대 인간이 돼버린 친구와의 애틋한 우정이 또 한 축으로 그려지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점들이 바로 천선란 작가를 독자들이 사랑하는 이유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외계인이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하고 믿게 된 계기가 어, 아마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영화 컨택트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조디 포스터 주연의 영화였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인데요. 거기에 그런 대사가 나와요.
이 드넓은 우주에 어, 문명을 가진 생명체가 인간뿐이라면, 이 지구 위에 인간들뿐이라면 이 드넓은 우주는 공간 낭비가 아니냐, 이런 대사가 나오거든요. 그때 아, 어쩌면 외계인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했던 것 같고 어, 있다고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에스에프 소설이나 이런 영화 같은 데서는 외계인들이 지구를 침공하잖아요. 어쩌면 외계인이라는 존재가 막연히 두렵기 때문에 외계인이라는 존재가 지구에 온다면 우리를 공격할지도 몰라, 이런 막연한 두려움에서 그런 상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친근하게 느껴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굳이 침공을 하러 오지 않고 어, 우주라는 새로운 별이 있는데 한번 여행을 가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는 외계인도 있지 않을까. 침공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해보진 않은 것 같은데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침공으로 그려지죠. 두 번째 이야기인 이 바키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구의 각종 쓰레기를 먹어치우는 외계인 바키타. 처음에는 지구인들이 환영을 합니다. 쓰레기를 먹어주니까요. 그런데 서서히 바키타가 본색을 드러내면서 쓰레기뿐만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낸 다른 시설들, 인간에게 이로운 시설들까지 먹어치우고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어, 지구의 인류도 어, 바키타에게 순종하는, 그래서 살아남는 친바키타와 여기에 저항하는 반바키타로 나뉘어서 서로 다른 구역에서 서로 다르게 진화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구-, 보여줍니다. 어, 이 이야기에는 환경에 대한 문제가 먼저 등장을 하죠. 그리고 또 권력, 그러니까 강력한 힘이 등장했을 때 인간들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지, 이 권력과 권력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선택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어, 소설을 읽으면서 자꾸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먼 미래의 픽션이지만 진짜 지금의 현실과도 맞닿아 있는 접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재미로만 넘길 수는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우리도 절대적인 힘이 등장한다면 양분이 되는 경우가 많겠죠. 순응하느냐, 저항하느냐. 노랜드에 있는 또 다른 이야기, 옥수수 박과 형에서는요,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의 기억을 이어받은 안드로이드가 과연 그 사람의 존재를 대체할 수 있는가 라는 이런 철학적인 문제를 제시하는데요. 어, 이 소설은 드라마로 제작될 수도 있다고 제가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에, 누군가가 이 책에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기억을 그대로 이어받으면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 라는 대사를 보면서 과연 그럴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사람의 기억과 성격, 특징까지 모두 고스란히 다 이어받는 안드로이드가 있다. 그 존재가 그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기억이라는 것은 한순간의 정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 순간에 규정 지을 수 있는 정보, 정보가 머릿속으로 다 들어왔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정보를 대하는 방식, 느낌, 그 정보들을, 사건들을 겪어가면서 정보로 저장했을 당시에 그 느낌까지 정보로 기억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이라는 것은 성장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같은 기억을 다르게 느끼고 다르게 판단하잖아요. 어, 과연 한순간의 기억이 그대로 저장이 된 안드로이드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같은 존재일까? 저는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가 기억한 방식으로 사건을 생각하는 데 비해서 사람은 시간에 따라서 같은 기억을 다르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절대 안드로이드가 사람을 대신할 수는 없을 것 같다. 같은 존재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지금까지 잠깐 언급한 이야기들 외에도 어, 가상현실을 통해서 독서할 수 있는 미래, 이런 미래가 등장하는 소설 두 세계라는 것도 있는데요. 저는 이런 설정이 참 재밌었습니다. 지금은 그냥 활자를 통해서 책을 읽잖아요. 근데 미래에는 눈앞에 책의 내용이 가상현실로 펼쳐지면서 그 책의 주인공과 직접 얘기를 나눌 수도 있는 거죠. 무엇보다 노랜드의 가장 큰 핵심은 소설 속 인물과 대화가 가능하다는 점이다. 등장인물의 인공지능화가 이루어지고 그 인물은 자신이 속한 소설 속의 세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 독자는 등장인물과의 의사소통이 가능해짐에 따라 소설을 더 심도 있게 읽어내려갈 수 있게 된다. 단순히 입력해 놓은 일률적인 대답을 늘어놓는 것이 아니다. 인물들은 자신이 처리할 수 있는 문제에 한해서 독자적인 판단하에 답을 내린다. 사실 이게 너무 허무맹랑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쩌면 미래는 정말 이런 독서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요즘은 워낙에 상상 이상의 일들이 현실이 되는 세상이잖아요. 어, 조만간 미래에는 정말 책 속의 주인공들이 어, 실제로 나타나서 앞에서 대화하는 것처럼 음, 그렇게 책을 읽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주인공한테 말을 걸어볼 수 있다면 책 속의 주인공은 아닌데 그 아까는 조디 포스터 주연의 컨택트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어, 얼라이브라는 원제가 있는 컨택트, 어, 에이미 아담스 주연이었죠. 그 에이미 아담스가 연기한 루이스라는 주인공과 대화를 해보고 싶어요. 루이스는 외계인이 이 원 모양으로 그린 그 언어를 이해하면서 자신의 삶 전체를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어, 외계인의 언어를 처음 이해했을 때의 그 느낌이 어땠는지, 어, 자신의 삶을 한꺼번에 이렇게 머릿속에 떠올려졌을 때 그 느낌, 하나하나 서사로 흘러가듯이 느껴졌는지 아니면 그냥 통째로 머리에 들어왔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물어보고 싶기도 하고요. 어, 루이스라는 소설 속의 주인공과 한번 대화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천선란 작가는 소설을 쓸 때 좋아하는 배우를 마음속에 가상 캐스팅해서 글을 쓴다고 해요. 그래서 지난 장편 소설 나인을 쓸 때는 뭐 주인공으로 김태리 배우 그리고 김혜윤 배우 또 문소리 배우를 떠올리면서 글을 썼다고 하는데요. 아, 노랜드에 있는 소설을 읽으면서 우리도 어쩌면 각자 독자 여러분께서 가상 캐스팅을 해서 읽어봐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인물들의 감정에 더 깊이 이입하는 재미도 커질 것 같고요. 어, 천선란 작가는 소설을 쓸 때 등장인물 하나하나마다 어, 서사를 주고 또 애정을 가진 게 느껴져서 참 좋더라고요. 사실 이야기를 쓰다 보면 등장하는 인물 중에서 소비되는 캐릭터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어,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악역만 한다든지 아니면 이야기를 진행시키기 위해서 잠깐 등장했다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다든지 말이죠. 그냥 이렇게 소비되고 사라지는 캐릭터가 천선란 작가의 소설에는 없더라고요. 어, 인물 하나하나마다 사연이 있고 또 이유가 있고 감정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인간다움을 잃지 않으려고 애쓰는 주인공들이 등장을 하죠. 어, 이런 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마 천선란 작가의 에스에프 소설은 문학적 여운이 짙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 평소에 나는 에스에프는 너무 비현실적이어서 별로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우주 악당에 맞서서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가 등장하는 그런 에스에프가 아니고요. 어쩌면 가능할 것 같은 미래의 이야기들을 변함없이 인간적으로 고민하고 풀어나가는 천선란 작가의 소설은 에스에프지만 너무 현실적이어서 우리에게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어, 평소에 에스에프 소설로 상상하는 재미를 즐기신다면, 아니면 여태껏 에스에프 소설은 읽어본 적이 없으시다면 저는 부담 없이 이 에스에프 소설에 입문하는 책으로 이 책 노랜드를 추천해 드립니다. 어, 열 편의 제각기 다른 주제의 새로운 이야기를 읽다 보면 어, 아, 이런 재미가 에스에프 소설의 매력이구나, 새로운 즐거움에 빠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책 하나, 아, 천선란 작가의 노랜드와 함께 했는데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이 책 하나 시청자 여러분께 퀴즈를 내드리겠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정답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커피 모바일 쿠폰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 소설을 원작으로 영화화된 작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고전 에스에프 소설의 끝판왕으로 불리는 프랭크 허버트의 원작을 영화로 만든 작품, 티모시 살라메가 주연을 맡고 드니 빌뇌브 감독이 연출한 이 영화는 무엇일까요? 일 번 어벤져스, 이 번 스타워즈, 삼 번 듄입니다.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어, 지금까지 이책아나 오승훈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이 이 책인데 이선영, 이선영 아나운서를 떠올리면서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노랜드.
왜냐하면 이 책이 에스에프 소설인데 인간의 감정 그리고 인간의 내면 이런 것들을 섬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이선영 아나운서는 굉장히 다양한 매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문과 출신이잖아요, 그치?
네, 맞아요. 문과 출신.
어, 문과 출신. 이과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요?
어, 숙제 내면 되게 열심히 하고.
<laughs> 왜?
<laughs>
문과도 숙제 열심히 해요, 선배님.
아, 그래요? 아, 왜 내가 아는 문과들은 숙제를 안 하지?
<laughs> 누구야? 그 문과 누구야?
<laughs> 그래서 이 책을 오늘 선물하려고 합니다.
아, 저를 과대평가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 책.
아, 감사합니다.
네, 받으시고요.
오.
음, 제목이 노랜드예요. 이 책은 그 천선란 작가가 청탁받아서 쓴 글들이래요. 단편 열 편을 수록한 건데, 이선영 아나운서는 평소에 에스에프 소설 좋아해요.
책 중에서 소설 장르는 좀 잘 안 읽게 되더라고요.
음.
대신에 요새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에스에프 소재로 한 영상 컨텐츠들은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쵸, 영화.
네.
여기 실제로 여기에서도 이제 드라마로 제작될 소설이 아, 있더라고요.
아, 정말요?
네, 기사가 났는데 미국 같은 데서는 에스에프 소설이나 에스에프 영화 같은 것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잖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마니아층에서는 에스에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사실 저변이 넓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제 생각에는 원래 에스에프라는 장르가 소설보다는 좀 시각화된 컨텐츠로 소비되는 경향이 많아서 상상력을 구현할 수 있는 인프라가 갖춰진 미국에서 소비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근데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같이 얘기 나누니까 재밌는데요.
그래요?
<laughs> 우리가 이제 가까운 미래를 상상해 보면 사람의 일을 이제 로봇이나 아니면 뭐 안드로이드나 이런 것들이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네.
우리 직업도 대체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미 대체가 된 케이스가 있잖아요.
음. 음.
사실 아나운서가 뉴스를 읽어서 전하기도 하지만 개성을 녹여서 진행할 때도 많잖아요. 그런 영역까지 생각해 본다면 완전한 대체는 어렵지 않을까.
완전한 대체는 어렵다. 저 같은 경우는 이선영 아나운서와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갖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무언가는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시청자들이 원할까 싶어요. 에이아이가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랑 실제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랑 소비자들이 어떤 걸 더 매력적으로 느낄까 생각을 해보면 에이아이랑 저는 붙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아, 그래요? 난 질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제가 책을 받았잖아요.
네. 음.
이 책에 열 개의 단편 소설이 담겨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이야기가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네. 열 개 중에 저는 옥수수밭과 형이라는 네, 단편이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오.
지금 우리가 얘기한 거랑 맞닿아 있어요. 그 옥수수밭에 가서 형과 그 놀았던 걸 생각하면서 애로하고 있을 때쯤 에이아이 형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에이아이가 하나뿐이 아니에요.
그럼 형 같은 에이아이가 여러 개인 거예요?
그쵸. 두 개, 세 개까지 등장을 합니다.
아,
정말 재밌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러면 기억이 같다는 건 정말 같은 존재라는 뜻일까?
근데 유일하지가 않잖아요. 저는 오히려 에이아이들이 정말 다 특색 있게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까지 학습이 된 에이아이라면 그러면은 그 에이아이들도 개별적인 생명체로 우리가 인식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아, 그쵸.
<laughs>
<laughs> 이선영 아나운서와 생각을 나누다 보니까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잘 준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오늘 이 책을 드렸으니까 이 책을 꼭 읽고 저와 나중에 다시 한번 만나서 이 얘기를 한번 해보는 걸로.
<laughs> 네. 숙제인가요?
숙제입니다. <laughs> 이선영 아나운서에게 숙제를 드리면서 이 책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재밌게 읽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